자, 명도 아홉 가지의 단계야. 자, 우리가 원기둥을 자, 육면체로 먼저 해석을 해볼까? 다시 또 이렇게 육면체가 있다라고 하면 요 안에 이렇게 원기둥이 들어가지. 근데 이 육면체를 우리가 보면 여기가 밝은 면, 중간면, 어두운 면. 우리가 명도 단계로 이야기를 하면 보통은 여기가 일 번, 여기가 이 번, 여기가 삼 번 이렇게 가거든. 면 단계로 보면. 응? 그 다음에 여기가 사, 오, 육, 이쪽은 어떻게 가? 구, 그 다음에 팔, 칠 이렇게 간단 말이야. 명도 아홉 가지 단계로 가면. 자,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의 모양으로 면들이 움직여지 이렇게. 근데 이건 육면체니까 그게 가능하지만 얘는 원기둥이잖아, 그지? 여기가 일, 여기가 이, 여기가 삼 이렇게 가면 되지. 근데 여기는 삼각형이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면이, 면을 칠하지만 얘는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, 그지? 그래서 밑으로 떨어져 내려오는 거야. 이 아이처럼. 그래서 뚝, 뚝. 세 개의 면을 기본 면을 잡아. 하나, 둘, 셋. 그러면 여기가 밝은 면이었고 중간 면이었고 이제 어두운 면이었지. 자, 이거를 이제 다시 또 면을 더 쪼개는 거야. 명도 단계로 더 면을 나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. 그러면 중간 톤이니까 여기는 몇 번 톤? 삼 번이 들어가. 이렇게. 고유색이라고 한다고 했지. 제일 중요한 색이야, 여기가. 그럼 여기는 밝은 면이잖아. 밝은 면이니까 이 번 톤이 들어가야 맞겠지. 조금 더 쪼개서 밝은 면을 더 쪼개서 여기에 이렇게 면을 더 쪼개고 이렇게 이 번 면을 더 찾고 중간에 이 번 면을 더 찾고 여기에 밝은 면을 주는 거야. 화이트. 이 화이트는 이 자리는 화이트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. 소재가 금속이냐, 그러니까 반사체냐, 흡수체냐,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여기는 화이트 자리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공통적인 거는 여기는 어때야 된다고? 밝아야 한다라는 거는 똑같은 거야. 그치? 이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여기 몇 번? 오 번 자리야. 블랙이지. 그치? 그러면 오 번과 삼 번 사이에 몇 번이 나와야 돼?
사 번,
사 번이 나오지. 그래서 여기 중간 톤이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. 이게 몇 번 자리? 사 번 자리야. 자, 사 번이 커, 삼 번이 커?
삼 번,
삼 번이 훨씬 크지. 그래서 삼 번 면이 크게 나와요. 오 번 옆에 누구 나와야 돼?
사 번.
사 번 나와야 돼. 여기는 삼 번 자리. 이렇게. 그러면 이 뒤쪽도 이 번으로 끝나도 되고 면을 하나 더 잡아서 삼 번 면을 하나 더 잡아도 돼.
그러면 총 봐봐. 삼, 이, 일, 이, 삼, 사, 오, 사, 삼 이렇게 되지. 순서를 볼까? 삼,
이, 일 다음에 이, 삼 다음에 사 다음에 오, 사 다음에 삼. 몇 개?
아홉 단계가 되는 거야. 우리 세 개를 했었던 거에서 면이 엄청 많아졌지? 자, 명도 단계 우리 아홉 가지 명도 단계 해본 적 있잖아요. 면 칠하는 거. 일 번부터 블랙까지 쭉 칠해보는 거. 자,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.